수퍼이삼의 미국 초등 일 학년 학교에서의 필수 영어 회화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Is it time for lunch? 자, 선생님과 아이의 대화 한번 볼까요? Is it time for lunch? Not yet. Ten more minutes. Okay. The bell will ring soon. 자, 연음은 부드럽게 굴려서 붙여서 발음하는 걸 연음이라고 하고요. Is it 이렇게 안 하고 is it, is it처럼 발음해요. 붙여서. 이렇게 is it처럼 발음 붙여서 하시고요. Ring하고 ling은 어, R하고 L하고 제가 발음 계속 강조하고 있는데 R은 혀를 꼬아서 입천장에 닿지 않는 R 발음, L은 입천장에 혀가 닿는 리을 발음입니다. 똑같은 리을이 아니에요. 앞에는 ring, 그 다음에 두 번째는 ling. 이렇게 입천장에 혀가 딱 붙어요. 그래서 ling은 어, 작은 것. 그래서 duck에다가 ling을 붙이면 duckling, 아기 오리를 말해요. 작은 것을 말하고요. 앞에 있는 ring은 반지도 되겠지만 울리다의 뜻입니다. R하고 L하고 구별하세요. 자, 따라 하실까요? Is it time for lunch? Not yet. Ten more minutes. Okay. The bell will ring soon. 잘 하셨을까요? 자, 영어만 읽어드릴게요. For, time, lunch, not, yet, more, minutes, bell, will, ring, soon. 뜻 보시면서 영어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비슷한 표현 한번 볼까요? Is it lunchtime? Is it time to eat? Shall we have lunch now? 이렇게 바꿔서 말해볼 수도 있겠죠. 자, okay 우리도 많이 쓰는데요. ok는 또 다르게 어떻게 바꿔서 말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동의하거나 허락을 말할 때는 alright, sure 이렇게 할 수 있고요. Alright 많이 쓰고 sure 같은 경우에는 sure 이렇게 발음 한 단어처럼 발음하시면 돼요. Sure 이렇게. 자, 확인이나 수락을 나타낼 때는 sounds good, absolutely 이것도 정말 많이 써요. Absolutely는 정말 어, 외국인들은 정말 하루에 한 열 번도 넘게 쓰는 것 같아요. Absolutely지만 얘를 조금 미국식으로 발음하면 absolutely 라고 하셔야 돼요. 오케이? 자, 격식 없는, 격식이 없는 친한 사이끼리 응답으로 cool, yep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Cool, yep 이런 거를 okay 대신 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국말로 할게 영어로 해보세요. 점심시간이에요? 아직 아니야. 십 분 남았어. 알겠어요. 곧 종이 울릴 거야. 다 잘 말해 보셨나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수포이삼의 영어였고요. Thank you for watching today and have a wonderful weekend. 주말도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